궁금한 거를 질문하는.
그러면 어제 그 쇄신안에 대해서는 별 말씀 없으셨나요, 비대위에서?
다구리?
어떤 다구리라는 건 안 받아들이겠다는 취지로 다들 말씀하신 건가요?
비공개 때 있었던 얘기니까 그냥 다구리라는 말로 요약하겠습니다.
어제 굉장히 사실상 끝까지 임기 마치겠다고 어제 밝히셨고, 근데 이런 쇄신안들이 좀 당내에서 반발이 계속 나오고 있고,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좀 밀고 나가실 건지.
반발이 없으면 혁신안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. 그 반발이 지금 우리가 해오던 방식을 크게 바꾸지 않으면 이 당이 정말 완전히 새로워졌다라는 느낌을 주기 어렵지요. 그것은 다들 예상하고 시작한 겁니다. 그러면 계속 그 당을 바꿔나가기 위한 혁신을 해나가는 것이 제 몫이고요. 우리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얘기했던 것 그리고 안철수 위원께서 얘기했던 것이 다 지금의 하나하나의 계단이 되고 있는 겁니다. 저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계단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.
어제 거취 표명 얘기하셨는데 뭐 시점까지는 말씀 안 하신 것 같아서.
어요? 아니, 무엇의 시점?
시점까지는 말씀 안, 거취 표명에 대한 언제까지 좀 거취 표명을 해달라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 안 하신 것 같아서.
지켜보시죠. 그것도. 지금 뭐 그 시간은 빠르게 가고 있으니까.